야, 너는 겉보기에는 말랐는데 왜 배만 나왔냐? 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팔다리는 얇은데 유독 배만 튀어나왔거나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서 다른 데는 잘 빠지는데 배만 잘 들어가지 않고 허리 사이즈가 그대로여서 아직도 바지 입을 때 힘들어하고 있지 않나요? 이런 분들을 보통 올챙이 배, 거미형 배 또는 마른 비만이라고도 하는데요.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한 이 내장지방 빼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 뱃살에는 크게 겉으로 만져지는 피하지방과 만져지지는 않지만 장기 주변을 감싸고 있는 내장지방으로 나눠지는데요. 피하지방은 우리의 외적인 부분에 변화를 준다면 이 내장지방은 우리의 보이지 않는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데요. 대표적으로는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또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 당뇨병에도 쉽게 노출될 수 있고 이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, 심지어는 암까지도 유발할 수 있는데요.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관리가 필요한데요. 한 가지 다행인 건 이 내장지방은 피하지방에 비해서 분자의 크기가 커서 상대적으로 빼기 유리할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고 변화를 가진다면 건강을 위협하는 내장지방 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먼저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 중 제일 먼저 식습관을 개선해야 하는데요. 일반적으로 내장지방이 많은 분들은 음식을 엄청 빨리 먹고 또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는 폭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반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소식자들이나 마른 분들은 어떤가요? 음식을 되게 천천히 먹고 한꺼번에 많이 먹지 않습니다. 이렇듯이 음식을 너무 빨리 먹고 많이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인슐린이라는 게 과잉 분비돼서 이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올리고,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에너지를 저장하는 과정에서 지방 합성을 촉진해 이 내장 지방이 쌓이게 되고, 또 이 폭식을 하게 되면 지방 세포가 골고루 퍼지는 것이 아니라 이 기능적으로 빠르게 저장할 수 있는 복부에 쌓이게 돼서 내장 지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먹는 습관을 가지시고 음식을 한꺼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나눠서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술인데요. 물론 이 술은 지방 전환율이 매우 낮아서 술 자체로만 본다면 살을 찌게 하진 않지만, 술을 먹게 되면 우리 몸은 이 알코올을 독소로 인식하게 되면서 다른 일들을 제쳐두고 이 해독을 하는 데 집중하게 되는데, 이때 우리가 전에 먹었던 음식들이나 또는 안주로 먹은 음식을 이 분해하는 일을 뒤로 미루게 되어 이 분해되지 못한 지방들이 중성지방으로 합성되어서 복부에 쌓이게 되는데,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술배가 되는 겁니다. 이렇기 때문에 내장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술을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죠.
마지막으로는 역시나 운동을 빼놓을 수는 없는데요. 여기서 내장 지방을 빼는 데 있어서 가장 도움되는 이 공복 유산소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. 우리 몸은 에너지를 사용할 때 먼저 탄수화물을 사용하고 이 탄수화물이 다 소진되면 다음으로 이 지방을 사용하게 되는데, 이 공복 유산소를 하게 되면 탄수화물이 비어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 지방을 먼저 사용하게 되는데, 여기서 이 피하 지방보다 상대적으로 분해하기 쉬운 내장 지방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내장 지방 빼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공복 유산소를 하게 되면 이 지방이 소진되는 만큼 단백질 또한 소진하게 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근력 운동과 꼭 병행해서 해주는 것을 추천드리고, 만약 시간이 없는 분들이라면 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이 내장지방 빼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제가 아직은 많이 부족하고 완벽한 몸을 가지고 있진 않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과 같은 다이어트의 입장으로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최대한 많이 이해하고 공감하는 정보를 나눠드리고 또 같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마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! 마음먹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